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고요. 어제 본문에 이어서 레위인들의 몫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제사장들에 대한 응식, 그들의 몫에 대해서 말씀했다면 오늘은 일반 레위인들의 몫에 대한 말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일. 내가 이스라엘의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십이. 이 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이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레위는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십사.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제사장에 이어서 일반 레위인도 역시 기업이 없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들이 성막에서 봉사하는 일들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기업과 그리고 분깃이 되기 때문에 레위인들은 그들의 사생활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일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배려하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십팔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십육 절 너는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이십칠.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리니. 이십팔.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로 돌리되. 이십구 절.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레위인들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에만 집중할 수 있기 위해서 다른 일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렸던 십일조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의 드린 것을 그들에게 일부를 허용하시면서 그들도 또한 하나님께 헌신의 표로서 십일조의 십일조를 드리라고 말씀한 거죠. 그리고 일부분은 제사장 아론에게 돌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십팔 장 삼십, 삼십일, 삼십이 절입니다. 삼십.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마당의 소출과 포도주 틀의 소출같이 되리니. 삼십일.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으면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삼십이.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특별히 레위지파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성물을 먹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드린 성물에 대해서 스스로 거룩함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삼십이 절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 말은 하나님께 드린 성물을 부정하게 함부로 사용하거나 먹지 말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규례를 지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레위인에게 배려하신 분깃, 몫에 대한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제사장을 도와서 거룩한 회막의 일을 하는 레위인들에게 하나님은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것의 일부를 먹고 사용하라고 말씀하시면서 그것이 그들의 수고에 대한 보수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에게 거저 보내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들의 필요를 공급해 주신다는 말씀이죠. 오늘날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역자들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일, 하나님의 나라 확장과 복음의 진보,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공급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먹고 마시는 일에 얽매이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의 필요를 따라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오늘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도 레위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배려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온 제물을 그들의 보수로 주신다고 말씀하심을 상고했습니다. 주를 위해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 공급하시고 배려하심을 오늘 저희가 배웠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게 하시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공급자 되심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